일. 리오틴토가 일부 지분을 보유한 알루미늄 생산업체 알루미네리 알루에트가 캐나다 퀘벡 북부에 위치한 자사 공장의 현대화를 위해 최대 십오억 캐나다 달러를 투자할 계획이라고 사안에 정통한 소식통들이 전했습니다. 리오틴토와 헨코 프로스펙팅은 서호주 필바라 지역의 호프다운즈 이 철광석 프로젝트 개발에 총 십육억 일천만 달러를 투자할 계획입니다. 주 연방 정부 승인까지 완료된 이번 프로젝트는 연간 삼천백만 톤의 생산 능력을 갖춘 두 개의 신규 광구를 개발하며 이천이십칠 년 첫 생산을 목표로 합니다. 리오틴토는 광산 개발 관련 업종에 속하며 동종업계 경쟁사로는 BHP그룹, 서던코퍼, 프리포트 맥모란 등의 기업들이 있습니다. 삼십오 개국 이상에 걸쳐 사업을 운영하고 있는 이 회사는 글로벌 인프라, 제조 및 청정 에너지를 위한 원자재를 공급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회사의 두드러진 자산 중에는 호주의 필바라 철광석 광산과 몽골의 오유 톨고이 구리금 광산이 있습니다.